섹스에 대해서 여자들의 끊이지 않는 불만 중에 하나는 별로 이게 좋은 줄을 모르겠다. 좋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같이 좋으려고 하는 건데 이게 좋은지를 모르겠다는 거죠. 별로 느낌도 없는데 좋은 척 해야 되나? 어, 난 이거로 만족해 라고 거짓말을 해버리면 그때부터는 상대방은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요. 이런 것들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결국 대화인데 다 끝나고 나서 남자분들이 물어보죠. 좋았어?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 어떤 모진 마음의 여자가 아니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여자들은 지금까지 해왔던 거짓말을 뒤집을 수 없기 때문에 응 이라고 대답합니다. 여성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못 느끼게 되어버린 것은 어쩌면 내 탓도 있다. 제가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이런 잠자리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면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. 뭐 좋지 않은데 연기를 하는 게 아니다. 사실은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다. 누워서 옷을 입지 마시고 자신의 몸 구석구석을 부드럽게 만져보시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렇게 하면 자신의 몸의 부위 중에서 어떤 곳이 특별히 예민한지, 아, 이 부위는 되게 기분이 좋구나, 여기는 특히 기분이 좋은데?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 보면 자신의 정말 예민한 곳이 어디인지 아실 수 있게 되는데요. 기본적으로 자기가 어떤 자극을 좋아하는지 알 수 없다면 이렇게 해줘라고 말할 수 없고 결국 그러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.